크로스 한번 쳐볼까요? 크로스만. 그렇지. 면으로 이렇게 보내려고 이렇게 멀다? 그러면 이렇게 보내려고 하냐 이렇게? 어려워. 그러면 우리 이렇게 슬라이스 하는 것처럼 스윙결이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이렇게만 그냥 이렇게 가, 얘로 미는 게 아니고 요걸로 그냥 여기로 가도 돼. 슬라이스도 이렇게 가서 살짝 손목으로 탕 이렇게 플랫으로 미는 거야.
네.
이렇게 다 찍고 난 다음에 요것도 쫄로 길게 보내고 싶으면 깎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가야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 가버리니까.
네. 네. 네.
네.
아, 오히려 빠질수록 깎으라는 거죠.
그쵸 그쵸. 크로스로 보내고 싶을 때. 그렇죠. 어, 나 이렇게 빠지는 거를. 네.
아, 훨씬 쉽구나.
응, 그치. 슬라이스 서브 느낌. 이렇게 이렇게 가잖아. 슬라이스 서브 할 때 이렇게 가는 느낌 똑같아.
네. 아.
근데 그걸 점점 줄여야 돼 이제. 이거 여기서만. 이것만 이것만.
아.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오, 잘하시는데?
오, 이거 느낌 괜찮은데요, 이거?
그렇죠. 복식할 때 많이 나오는 게 이게 있다가 down the line 때릴 때 상대방이 여기서 갈 때, 그쵸.
그때 여기서 잘라주는 거구나.